차후에 암실에서 뭐 포토샵으로 적인 대가 중에서 그 사람들이 굉장히 그 신봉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어떤 단어들이 있냐면 알프레도 그 화이닝거라는 작가가 있어요. 화이닝거가 통찰하라는 통찰론을 내가지고 굉장히 그 책이 많이 팔렸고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신봉을 했습니다. 통찰을 하라, 통찰을 하라는 것은 사전에 인식하라는 말과 말만 다르지 똑같아요. 선 하나를 보고 빛 하나를 보고 농도 하나를 보고 색깔 하나를 보고 상대의 움직임을 보고 렌즈 상태, 렌즈가 망원 렌즈는 아웃 포커스가 되고 광각 렌즈는 어, 팬 포커스가 되잖아요. 이런 거를 통찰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사진의 모든 부분을 다 미리 공부를 해두라 이런 소리예요. 그 화이닝거가 통찰론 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졌고, 안젤 아담스 같은 경우가 결과를 예측하라 그랬거든요. 결과 예측론도 똑같잖아요. 결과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결과를 예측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만들어낸 유명한 이론이 있죠. 존 시스템. 존 시스템. 사물을 그 색깔을 열 가지로 구분해 가지고 톤을 보는 거야. 까만 거에서부터 하얀 것까지 열 가지로 구분해 가지고 흰 부분과 까만 부분을 하나하나 분석을 했으니 얼마나 철저, 철저하게 결과를 예측을 했습니까? 브레송에 인식하거나 화이닝거에 통찰하거나 그 안젤 아담스의 그 결과를 예측하거나 맨 같은 소리야. 사진작가가 그거 없으면 사진작가가 아니죠. 근데 사실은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그런 거를 다 통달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게 아니면 사진이 안 됩니다. 무작정 눌러가지고 그 중에 하나 골라 쓴다? 말이 안 되는 <laughs> 사진이죠, 그게. 그러니까 사전에 미리 작가의 머릿속에서부터 출범하라, 이런 것들이 대가의 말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브레송도 보면 그 이론에 철저하게 그 저 적합해서 했는데, 제가 그 파리에 있으면서 그 개선문에서, 개선문, 개선문이 그냥 이렇게 문인데 사실은 그 안이 굉장히 넓어요. 들어가 보면 전시장도 있고 카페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 안에. 그래서 개선문 안에 보통 막 그 가면 개선문 바깥에서 기념 촬영만 하지 개선문 안에 들어가는 한국 그 관광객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개선문 안으로 들어가 보면 전시장이 있는데 그 전시장에서 브레송 사진을 그 전시를 하더라고요. 그 저, 전시를 하는데 이주기 기념전이었어요. 이주기 서거 이주년, 죽은 지 이 주년. 그래가지고 국민적 영웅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그 축제를 벌리더라고요, 브레송에 대해서. 그 정도로 국가적으로 브레송을 굉장히 이렇게 높이 사고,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인 작가가 돼가지고 브레송이 우리나라에서만 벌어 들어가는 돈만 해도 수백억을 벌어갑니다. 연중 무휴로 그 우리나라에서 프랑스 예술품들이 전시가 되고 있고, 그때마다 막대한 그 돈을 가져가요. 근데 사진 쪽으로는 연, 가장 많이 하는 게 브레송 사진전이야. <laughs> 그리고 다른 사진전에도 브레송 사진은 꼭 끼어 있어. 그 안에 어떤 형식으로든지 뭐. 어?
예를 들어서 델피르의 친구다 그러면 대표적 친구가 <laughs> 브레송이에요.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사진전이다 그러면 뭐 브레송이고, 프랑스 사진 어제와 오늘전이다 그러면 브레송 사진이야. 뭐 브레송 사진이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돈을 많이 벌어갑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브레송 사진이 이론이 굉장히 어렵게 돼가지고 브레송 사진을 구조학적으로 뭐 대비, 네모의 대비, 동그라미의 대비, 오각형의 대비, 색깔의 대비, 눈동자의 대비, 뭐 남과 여의 대비, 크고 작고의 대비, 잘 살고 못 살고의 대비, 뭐 이런 식으로 대비로 풀어나가는데, 대비는 저도 굉장히 중요시 여겨가지고 제 사진도 대비의 이론에 의거해서 진행이 돼 나갑니다. 근데 사람이 그런 걸 다 계산을 해서 찍죠. 브레송 정도면 그런 거 다 계산해서 찍는데, 그렇다고 거기에다가 뭐 네모가 들고 뭐 동그라미가 들고, 사실은 그렇게까지 그 인식을 한다는 것은 가능치, 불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는데, 브레송은 보면 그 배경을 잘 본다고 배택수 교수님이 그때 말씀을 누누이 했는데 정말 배경을 잘 봐요. 배경이 사진적으로 잘 돼 있는 곳을 일단은 취사 선택을 합니다. 근데 배경만 좋다고 사진이 안 되는 걸 우리 오늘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kimgajoong 사진이나 여기 대구 사진 저거 작년 거 저기 붙어 있네. 작년에 구월 달에 한 것 같은데, 어. 그 사진 거기 빨간 거 올려놨는데요. 빨간 거 여자가 그 무슨 빨간 천을 뒤집어 쓰고 서 있는데, 저 빨간 천이 안, 천 쓴 여자가 없으면 저 사진 될까요? 유재성 선생님 저 사진 한번 봐요. 대구 사진, 대구 포토 비엔날레 이천십사 년 마침 붙여, 붙어 있는데, 저 사진에 보면 저 사진 배경이 어딘지 알아요? 저 사진 배경. 글쎄 확실진 않은데 저기 이집트의 백사막이거나 아니면 그 남미의 그 소금 광산, 그 미국의 그 솔트레이크 시티인가? 소금 뭐 그렇게 소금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 이집트의 백사막 같기도 한데 정확한 배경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것이 소금이든 사막에 저렇게 뭐 형상이 저렇게 돼 있는데든 저게 굉장히 그 사진적으로 배경이 좋은 배경이잖아요. 저게 사진적으로 좋은 배경인 이유는 어떤 광활한 대지에 어떤 형상들이 쭈르륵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좋은 배경만 가지고 쿡 찍어서 사진이 되지는 않잖아요. 사진이 되기 위해서는 거기에 뭔가 하나가 그 배, 배택수 선생님이 깨트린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저도 옛날에 깨트린다, 충격, 뭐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리고 사진에서는 이제 그 임팩트라고 얘기를 해요. 임팩트. 임팩트가 없다. 뭐 임팩트가 있어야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임팩트란 말. 그 저는 이제 충격, 폭발, 깨트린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배 선생님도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굉장히 질서정연한 어떤 그 배경이 굉장히 좋은 배경이잖아요. 많은 똑같은 형태가 무수하게 몰려있는 광활한 대지에 무수하게. 사막도 그렇잖아요. 사막이 모래사막이 계속. 그 다음에 뭐 요번에 그 저도 중국에 가서도 거기를 올라갔다 왔는데 어떤 산의 능선이 계속 이어져도 좋은 배경으로 봐요. 그렇게 어떤 것들이 밀집돼 있으면 좋은 배경으로 보이거든요. 여기에도 그런 사진들이 저 형상이 밀집돼 있다든가 저기 뭐 모델을 갖다가 똑같은 뭐 보자기 씌워가지고 이렇게 여러 명을 모아놨다든가 빨가벗겨가지고 수백 명을 <laughs> 모아놨다든가 다 이게 어떤 것들이 똑같은 게 많이 밀집돼 있으면 사진의 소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떤 것들이 즉 어떤 그것을 깨트려 줄 만한 임팩트가 없으면 좋은 사진으로 봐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는 빨간색 천을 입힌, 천을 뒤집어 씌운 여자를 세움으로써 그 임팩트를 갖다가 삽입해 넣었어요. 저 작가가 그렇게 만든 거죠. 연출이죠. 브레송 사진이 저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사실은. 그런지 아닌지 몇 개 한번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 올해도 이 사진 찍으러 간다 그러면서 놓쳤는데 아마 이거 이 사진 최갑영 선생님 사진일 거야. 누구 사진이든 관계없어요. 저도 같이 찍었고 이 사진은 포토샵은 제가 했습니다. 이거 여기 저기 한강에 가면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요트 대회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전 세계 요트들이 무수하게 몰려와요. 그러니까 요트가 많이 몰려있으면 사진 돼요, 안 돼요? 돼요. 윈드서핑도 많이 몰려있으면 사진이 돼요. 그럼 우리 그 즐겨 찍으러 가잖아요. 찍어가지고 그냥 몰려있는 거 심심하니까 이렇게 포토샵으로 휙 한번 흔들어 줬던 거예요. 이거 블루로 해준 거예요. 어쨌든 이 사진 좋아가지고 공모전에 낼 때마다 입상되더라고요. 이때 이따 찍은 거 입상 무진장 많이 했어요. 자, 이거 땅 갈라진 거잖아요. 요번에 우리 가는 영종도는 아니에요. 여긴 시화예요. 근데 뭐 시화나 영종도나 똑같지 뭐. 어, 그 그림자 안 넣었으면 별거 아니잖아요. 그 제가 뭐 아무것도 넣을 게 없어가지고 제 그림자를 넣었습니다. 자, 이거는 그 담쟁이 덩쿨 이파리죠. 그 요, 요걸로 깨트렸잖아요. 자, 이거, 이거 오리가 여러 마리 있는데 꼬마 감이 여러 개, 막 감 말리는 거 많이 가요. 왜 많이 가요? 사진 소재가 되기 때문에 감 말리는 거 많이 가는 겁니다.
내 사진 같은데.
그때 할머니 우리 <laughs> 막 부탁해가지고 같이 선생님 사진인가 보다 진짜.
내, 내, 내 사진 틀린.
예, 이거 연출했어요. 이거 할머니 불러다가 소쿠리 들고 좀
예, 예, 예.
아, 그게 할머니야?
지나가 달라고 부탁했는데 할머니 할머니.
상주, 상주인데 이렇게 상주가
어, 어려워.
사실 여기서 이 감 뭐 이렇게 손질하고 있으면 더 좋죠. 그런데 이제 뭐 연출이 잘못됐다고 봐야지. 이 동네를 표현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사, 경북 상주일 거야, 맞아.
자, 여기 어딘지 알죠? 안양예술마을. 여기 사람 하나 걸어가는데 요 시계를 갖다 앞에다 넣어가지고 어, 이 시간과 현대인과 뭐, 어, 이 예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를 함축하고 있죠, 지금. 예, 굉장히 좋은 사진이네요. 예, 철저히 연출이야, 근데. 근데 이게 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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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술마을이니까 아예 예술적으로 이 통로를 만들어 놨잖아. 이게 재밌어서 사람 하나 지나갈 때 시계를 얼른 들이밀어 가지고 찍게끔 연출을 한 거예요, 손을. 시간을 통해 가지고 여기 어떤 연, 영속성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함축하고 있는 거죠. 아마 이렇게 학자가 쓰면 잘 쓸 거야. <laughs> 김가중이가 쓰면 개판이겠지만. 학자가 이게, 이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진이 돼버리면 학자가 진짜 그럴싸하게 해석을 해놓을걸요. 여기다가 또 뭐 조형을 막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뭐 대가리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아니,
사실 근데 이 작가가 그런 것까지 생각했겠냐고, 찍는 사람이.
열 가지 이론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예.
<laughs> 조용히.
그래서 난 그 학자들이 그렇게 붙인 거에 대해서는 못마땅하고 그렇게 붙여놓으니까 브레송 사진이 어려워져 버렸다는 거지. 사실 이렇게 브레송 사진이 쉬운 사진입니다. 그냥 뭐 이렇게 조형 앞에 어떤 거기에 걸맞는 사람을 저 대구 사진처럼 빨간 거 입혀놓은, 뭐 브레송이 연출했다고는 안 봐요. 연출했다고는 안 보지만 그게 걸맞는 사람이 지나갈 때 샷다를 눌러줬다는 거지. 지나갈 때인지 뭐 불러 세웠는지 부탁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 사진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내 마음의 풍경인데 저, 자, 조명을 했는데 여기 자동차 들어가 있는 거는 공모전에서 크게 먹었어요. 근데 여기 자동차 안 넣었더니 입선밖에 안 주더라고. <laughs> 그 사진이 좋아도 임팩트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다 하늘에 뭐 이렇게 뭐 패러글라이딩이 둥실 떠 있다든지 아니면 여기 무슨 지게진 사람이 하나 지나가든지 우마차가 지나가든지 자동차가 지나가든지 이러면 뭐가 됩니다. 브레송 사진은 철저히 이렇게 좋은 배경에 그게 딱 맞는 사람이 딱 지나가줘요. 조금 이따 보자고. 정말 그런지 아닌지. 요거는 의정부 어, 창동역이네. 창동역에서 연출해서 찍은 거예요. 요거는 에펠탑에 칠하는 건데 요거는 브레송 사진은 아닌 것 같은데 세계적인 그 유명 작품이죠. 오늘 뭐 발췌하다 보니까 발췌가 된 거예요. 요것도 그렇고. 자, 이런 배경에 이 사람이 지나가지고 이거 없으면 사진이 안 되죠. 여기서도 이 페인트공 없으면 사진 안 돼요. 에펠탑 이렇게 찍어놨다고 누가 좋은 사진으로 봅니까? 페인트공이 춤추듯이 이러고서 있는 그 장면을 포착했기 때문에 세계적인 걸작이 된 거죠.
자, 이것도 이거, 이거, 이거 보고 찍은 거지 이 사람들 보고 찍은 게 아니에요. 이게 아무리 이렇게 배경이 좋아도 이 사람들 없었으면 사진 안 돼요. 요게 임팩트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세계적인 작가들은 요거 굉장히 잘 썼는데 브레송은 특히 잘 썼어요, 요거를. 그래서 세계적인 작가가 된 거예요. 요런 거 보는 거는 선생님들이나 브레송이나 이 세계적인 작가나 똑같아. 근데 요걸 누가 잘 쓰느냐가 세계적인 작가가 되고 안 되고 거기에서 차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봐봐요. 이거 보는 건 누가 못 봐. 요, 요거가 중요하지. 그렇잖아요. 키스하고 있는 이 사람 중요하잖아요. 어. 이건 누구, 굉장히 좋은 배경이죠. 이 사람 없었으면 좋은 사진이 돼요? 여기에 뭐 이렇게 이 동네 사람이 뭐 자전거를 타고 지나간다던가 그랬어도 좋은 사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사람 없이 요 사람을 놓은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다 세계적인 작품입니다. 이거. 이거. 테레상가 보다. 이 사람이 역사적인 인물이면 더 좋죠. 총칼을 들고 있는데 아주머니가 굉장히 좋은 사진이죠. 이 배경을, 예?
저건 진- 저건 진짜 합성한 거 아닌가? 합성한 거 아닌가?
이거 뭐 설명을 하려면 끝도 없이 설명이 나올 것 같으네요. 한번. 자, 브레송 사진이에요. 이 사진은 사실은 전신이 다 나온 사진인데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잘라서 찍어왔어요. 제가 필요한 부분만. 엊그제 내가 그거 아마 얘기했을 거예요. 실크햇에다가 돛담배에다가 망토에다가, 이거 전형적인 파리장이잖아요. 파리의 유명한 거리입니다. 여기가 파리의 유명한 거리예요. 파리의 유명한 거리를 표현하는데 파리장, 파리다운 사람을 앞에다 넣었다는 데서 이 사진이 세계적인 작품이에요. 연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연출 냄새 나요 안 나요?
팍팍팍 나요.
팍팍 나잖아요. 연출인지 아닌지 몰라 그냥.
저 뒤에 있는 사람은
근데 연출이든 아니든 그거 왜 따져 근데. <laughs> 사진 좋으면 됐지.
저 뒤에 있는 세 사람은 아닐 수도 있지. 이제 마차들.
이런 사람이 여기 없으면 이 파리의 이 유명한 거리가 돋보이겠냐고. 그냥 이 나무만 찍어놓고서 파리의 유명한 거리, 어, 뭐 사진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세계적으로 좋은 작품이라 평가는 못 빠져. 그쵸? 여긴 설명이 필요 없어. 이 사람을 통해 가지고 설명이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작가가 뭘 요구하는지 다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를 굳이 뭐 연출이니 아니니 무슨 이 사람의 눈동자가 어땠니, 이 사람의 직업이 뭐니, 이 사람이 무슨 장관이니, 여기에 무슨, 어? 까만 덩어리와 뭐 하얀 쪽 무슨 이 사람의 형태가 무슨 삼각형이, 어, 삼각형이니 무슨, 어? 이 전체가 무슨 삼각형이니 이러고 풀어나가면 골머리가 아파진다니까. 그걸 왜 그런 식으로 설명하냐고요. 그래서 나 학자들이 설명해 놓은 걸 보고 처, 처음에 저, 저도 그걸로 공부를 하고 결국은 사진이 어려워져 버렸어요. 못 풀어나가게, 못, 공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도저히 이해를 못했으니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사진도 아닌데 그렇게 어렵게 갔더라고요. 학자들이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 사진 진짜 걸작이야. 이 사진 제목은요, 팔로군의 귀향이야. 팔로군이 전쟁에서 이기고 중국을 적화로 만들었어요. 이거 공산당이거든요, 이 사람들. 장개석이가 그 민주 쪽이죠. 민주 자유진영인데 망했잖아요. 누구한테? 모택동이한테. 모택동 군대예요. 모택동 군대가, 모택동 군대 뭐예요? 혁명군이에요? 이 사람 뭐예요? 봉건주의자잖아요. 봉건주의자. 옛날 구세대와 신세대의 교체라는 것을 함축하고 있는데, 이 사진은 연출인지 아닌지, 이 사람을 불러다 세운 건지 아닌지 그런 것까지는 모르지만, 최소한 이 사람들이